어, 네, 오늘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팬들이 오셔서 응원을 해주셨는데 그 팬분들 앞에서 저의 좀 광주에서의 첫 골 넣을 수 있게, 있게 되어서 되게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초조하기도 하고 또 팀원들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했었는데 저가 못해서 못 넣은 거기 때문에 더 스트레스, 적당한 스트레스 받으면서 항상 훈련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. 그냥 영상 좀 보고 더 많이 보고, 네, 어, 제가 했던 거 영상 좀 많이 보는 편이에요. 네, 이래, 이럴 때는 어떻게 했으면 더 좋았을까 이렇게 고민을 좀 하는 편인데, 네, 그거는 뭐 은퇴할 때까지 더 계속 해야 될 일인 것 같습니다. 오늘 뭐 전반전에 좀 완벽한 찬스가 있었는데 그것도 못 넣은 것도 있었고, 좀 뭐 앞으로 더 넣어야 될 골이 많기 때문에 세레머니 같은 경우는 좀 차차 하겠습니다. 오늘 개인적으로 좀 컨디션이 좋았다고 생각을 해서 좀 더 많이 움직이고 그랬는데 그런 컨디션에 비해 좀 득점이 하나밖에 안 나온 거에 대해서는 좀 아쉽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 에너지 조금 킵해서 다가오는 서울전에서 좀 더 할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. 어, 생각보다 이제 골을 늦게 넣었는데 앞으로는 좀 더 골 넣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